예, 모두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친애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동안
분별하지 않고 자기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하지 않으리라. 힘없는 이들을 정의로 심판하고 재판하고 이 땅에 가련한 이들을 정당하게 심판하리라. 그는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막대로 물의 배를 내리치고 자기 입술에서 나오는 바람으로 악인을 죽이리라. 정의가 그의 허리를 두르는 띠가 되고 신의가 그의 몸을 두르는 띠가 되리라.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지내리라. 송아지가 새끼 사자와 더불어 살쪄가고 어린아이가 그들을 몰고 다니리라. 암소와 곰이 나란히
당신을 믿는 우리 모든 신앙인들이 당신의 겸손함을 받들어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웃들과 소외된 사람들에게 주님의 빛을 비추며 관심을 갖고 도움과 사랑을 나누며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잉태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부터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그리스도의 왕 대축일까지 이곳 죽산 순교 성지에 자비의 특별 희년을 선포하시어 이곳을 순례하는 많은 순교자들이 하느님의 자비를 온몸으로 깨닫고 감사와 흠숭을 드리며 전대사의 은사를
마리아의 모범을 따라 참 신앙인으로서 당신을 마음에 모시고 사랑의 생활을 영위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